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어, 흉가 체험 영상을 이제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냥 재미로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무속인으로서 흉가나 폐교나 폐유치원, 그리고 일반인들이 가지 말아야 할 곳들에 가서 장난치를 한다거나 어, 억울하고 한지고 이런 망자들한테 못되게 굴고 어? 어, 낙서질하고 어, 이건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요번에 이제 음, 새롭게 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어, 여러분들께 정말 어, 귀신이 있나, 어, 아니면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있나, 어, 아니면 정말 급살이나 어, 아니면 극단적인 선택, 어, 그렇게 돌아가신 분들, 원지고 한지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이 영상을 찍, 찍으려고 합니다. 그냥 재미로 보지 마시고 어, 북두칠성당의 송진영 어, 무당이 어떠한 방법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어, 그런 것들도 좀 봐주시고, 근데 이제 어, 첫 방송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조금 떨리기는 해요. 하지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 가지 무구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촬영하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인사드리고요. 어, 저희들은 어, 우리 팀원들하고 어, 저하고 어, 고고고 하겠습니다. 이 안에도 굉장히 많아요, 영가들이. 응. 두 칸, 아까 여기서, 여기서
그 들고 계신 게 뭐예요?
이게 어, 영가 증폭기, 영가 어, 심령 나오는 거. 일반인들은 귀신을 볼 수가 없잖아요. 보는 사람들은 볼 수는 있어도, 자, 보이시죠? 이게 진짜 있다는 거예요. 이건 거짓말 아니에요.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들 많이 유튜브 이제 어, 많이들 보시잖아요. 여기에 지금 어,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지금 제가 느끼는 기운은, 어, 무서운 분이 아니라, 아, 가슴이 좀 먹먹하신 분이에요. 가슴이 아파요, 지금 제가. 어. 내가 여기서, 어, 이 동네에서, 어, 굉장히 오래 살았는데 다 깔고 뭉갰대요, 지금. 어, 산은 원래 귀신들이 많아요. 하지만 산도, 어, 여러 종류예요. 제가 가끔 그냥, 어, 오는 곳인데 여기에 항상 아기들이 있어요. 아기 영가들이. 어, 좀 대롱대롱 이렇게 매달려 있는 그런, 음, 아이들이 있어요. 어, 안녕. 어, 빨간 거. 어, 네 칸까지 지금 뛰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올라갑시다. 나는 이 나무가 굉장히 흉흉해. 자, 귀신들은 숨는 경우도 있어요. 무당을 보면은. 일반인들한테는 해를 끼치지만, 음. 근데 저한테는 이 나무가 굉장히 흉흉하거든요. 그냥 음기 덩어리인데, 어, 지금 여기 교회도 있고, 제가 느낄 때는 숨었어요. 막 숨어 다녀요. 뛰어다녀요. 어, 뛰어다녀요. 가까이 가볼까요? 어. 자, 뜨죠? 어, 조금씩. 어, 나와. 일로 나와. 어. 왜 이런 동네에 이렇게 이런 흉흉한 나무가 있으면 사고수, 시비수, 구설수, 관재수들이 많이 껴요. 어, 그 음의 기운이 강해서 이거를 누를 수 있는 사람이면 괜찮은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뭐 산을 좀 지키시는 분이 계셨나 봐요. 어, 근데 제가 여기 몇 년 전에도 왔었는데 아무도 안 살고 좀 음산하고, 어, 닭장은 아닌데 여기 사람이, 어우. 자, 누구 들어갈 사람 있어요? 어? 누구 들어갈 사람 있어요? 나 말고, 나는 무당이니까 누가 경험을 해봐야지.
없습니다, 선생님.
왜? <laughs> 다들 겁쟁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좀 비춰줘 보세요. 자, 여기가 옛날에, 어우, 여기, 어우, 저 지금 현기증 나요. 아우, 아우, 현기증 나. 아, 아. 제가 지금 현기증이 나서 이 신장, 아, 지금도 여기 지금 등골이 오싹하거든요. 제가 지금, 음, 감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음, 자, 부채로. 아우, 여기 너무 세요. 여기 다 비닐이, 어, 떨어져 있는데 제가 지금 여기, 어, 새 들어왔다. 새 들어왔다. 어, 이렇게, 어, 새가 들어오는 데는 안 좋은 거예요. 어, 어. 새가 들어온 데는 안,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어. 여러분들, 무당도, 어, 무당도, 어, 귀신한테 감길 때가 있어요. 어, 나는 무당이니까 귀신 다 퇴치해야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거를 저기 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 어, 이제, 어쨌든, 어, 일반인들이기 때문에 무당도 빙의가 된답니다. 감기면. 그래서 이거는, 어, 동서남북 중앙을 다 막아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지금 하시는 분은, 어, 정말 이런데 한번, 음, 오고 싶다고 해서 참여를 해주신 분이에요. 인사 한번 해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산 기운을 보면 나무들이 어떤 식으로 가지를 뻗느냐에 따라서 어, 그 기운이 달라요. 나무가 양의 기운을 뺏는 거예요. 햇빛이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나무가 이렇게 휘어졌잖아요, 이렇게. 나무들이. 나무들이 이렇게 휘어졌잖아요. 그래서 산에 갈 때도 어, 나뭇가지 같은 거 꺾지 마시고 나뭇잎 같은 것도 어, 웬만해서는 잡지 마세요.
저는 휘파람으로 영을 띄웁니다. 어, 여기서부터, 아까 저기서부터 제가 지금 허리가 아파요, 지금. 허리가 절단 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지? 도끼로 이렇게 난도질을 한 것처럼. 음. 자, 아우, 나 여기, 아우, 어우, 아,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지금 여기가. 아, 점점 올라오면서 머리도 아프고. 어. 아우, 여기 자살령이 있어. 자살령. 아, 약 먹고 돌아가신 분도 있고요. 어, 약을 많이, 아, 머리 아파. 아, 옛날 할머니들 농사 짓고 막 이러면은 허리 이렇게 꾸부정 하셔갖고, 어, 지금 그런 기운도 있거든요. 어. 농약을 많이 드셨네. 어. 술처럼 드셔서 술처럼. 어, 제가 아까 이렇게 구토를 한 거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래, 이곳에. 음. 음, 아, 좀 안타깝네요. 음, 음. 할머니가 배고프시다 그래. 응? 할머니가 배고프시다 그러시는데. 음, 음. 여기도 많이 비셨던 분이 계셨고, 어. 아, 그때 너무 살기 힘들어서, 어, 어, 어. 무시당하고, 어. 제가 좀 달래드리려고 원지고 한지신 분들, 음. 제가 그때는, 어, 여기 요거는, 이거는 이렇게 망자님들을 좀 달래주는 거예요. 어. 아우, 나 여기를 막 땡겨. 어. 아. 아우, 막 잡아당겨, 나를. 목을. 오방기, 오방기, 오방기.
음, 이렇게 방해하는, 음, 아주 나쁜 건 아닌데, 나쁜 귀신은 아닌데, 어, 좀 사무친 게 많으신가 봐요. 어. 어, 여기 점점, 어우, 세다. 여기 너무 세다. 여기, 어, 원지가 한지신 분들, 자, 여기 술 한 병 좀 이렇게 주세요. 아, 여기 오니까 좀 편안해지네. 자, 원지고 한지고, 어, 그러신 분들, 음, 오늘은 저희가 아무것도 챙겨오지 못했어요. 다음에는 잘해서 챙겨갖고 와서, 어, 여기 땅에 계신 분들은 누가 해주질 않잖아. 그냥 재미삼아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향도 켜지 말고, 어, 뭐 인센스, 그리고 뭐 초, 향초 같은 거, 이런 것도 절대 켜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귀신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좋은 귀신이든, 어, 귀신이라고 나쁘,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이렇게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도 많아요. 아까 타살당하신 분 쪽으로 한번 제가 내려갈게요.
내 좀 데려가 있어. 내 좀 데려가 있어.
경상도 말을 하시네. 어, 잘 보내드릴게요. 예.
나도 따라갈게요. 나도 따라갈게요.
이렇게 하셔야 지금.
내도 데려가. 내도 데려가. 나도 갈래.
여기 왜 이렇게 경상도 분이 많지? 여기? 왜 그렇게? 자, 이렇게, 어, 제가 오늘은 좀 해드릴 수 있는 게, 어, 자, 원지가 앉으신 분들, 자, 좋은 곳으로 가시고, 어. 할머니 많이 아프시죠? 어. 제가 안 아프게 도와드릴게요. 음. 하실 말씀이 많은데, 어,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분들, 어, 위로해드리고, 어, 자, 제가, 자, 원지고 한지고 계신 분들 이곳에서 편안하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도 위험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자, 구천 떠돌지 말지, 구천 떠돌지 않게 해주시고, 어. 술 한 잔에 목 적셔서, 음, 좋은 데로 가셔서, 음, 음. 아, 참 맛나다. 어. 막걸리 한 사발 참 맛나다 이러세요, 지금. 어. 자, 좋으세요? 어. 자, 어. 자, 동서남북으로 다 가시고, 어. 자, 어. 이게 남들이 보기에는, 음, 이게 뭐야? 야밤에 가서, 어, 뭐, 낮에도 귀신이 있어요. 낮에도. 그리고, 어, 꼭 산이나 물이나, 어, 그런 데만 귀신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집안에도 귀신이 있어요. 그래서 왜 집안에서 이상한 거, 폴터가이스트라든가 뭐 이상한 형체들 움직이는 것들, 가위 눌리고 이런 것들, 그 현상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어, 첫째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상님들한테 잘해드리면 돼요. 그러면은 그 조상님들이 은덕을 다 베푸십니다. 근데 저는 일면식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분들이신데 이렇게 어, 소주 한 병에 막걸리 한 병에 어, 이렇게 향 피워드리는 것만으로도 이분들이 고맙다고 하셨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빠이.